안녕하세요. 포켓 백과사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덱은 바로 나시 세레비 덱입니다. 기존의 세레비보다 훨씬 더 강력해지고 초반에 약함까지 보완한 강력한 풀덱이라고 할 수 있죠. 라고는 하지만 사실 이 덱의 원형은 엑스퍼트의 세레비 EX 덱이라는 점 아셨나요? 이 덱을 보시면 다른 점이 거의 없는 원형이라고 할 수 있죠. 즉 대회에 나온 덱은 이걸 조금 더 대회에서 상대를 상대하기에 적절하게 조금만 바꿔준 덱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덱을 살펴보면 상처약 대신 초련이 한 장 들어가고 주리비안 대신 스피드업을 한 장 더 넣은 게 전부라고 할 수 있죠. 그럼 좀 더 상세하게 덱 소개와 함께 덱 운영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주리비안이 왜 한 장으로 빠졌냐? 바로 주리비안 두 장을 넣어버리면 다른 공격 카드인 나시와 세레비를 내보내기까지 턴이 더 소모될 수 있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사실 나시 이엑스의 경우 에너지 코스트가 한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아라리와 나시를 냈다면 일 에너지만 주고 그 뒤부터는 계속 세레비에만 주면 되기 때문에 세레비의 펌핑이 그렇게까지 막 필요하진 않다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없으면 아쉽지만 많이 있을 필요도 없기 때문에 주리비안을 한 장 넣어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샤비와 샤로다는 빨리 완성시키는 것이 좋기 때문에 두 장씩 채워 넣어줬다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아라리와 나시는 기존의 나시를 활용해줍니다. 이번 사이코키네시스 나시의 효율이 좋기 때문에 사용할 수는 있겠지만 일단 기본 나시 이엑스의 체력은 백육십이고 에너지는 한 개만 필요로 하기 때문에 빠른 공격을 하기에도 좋아서 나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덱 운영 방법은 이렇습니다. 초반에 아라리를 배틀필드에 내주거나 세레비를 배틀필드에 내주고요. 벤치에는 주리비안이나 세레비, 아라리 등 남은 카드들을 두면 됩니다. 그리고 중반에는 나시로 진화시켜서 공격을 해주면서 벤치의 세레비에 에너지를 계속 주면 되겠습니다. 후반에는 나시가 기절한다면 세레비로 교체해서 남은 포켓몬을 쓰러뜨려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덱 리스트와 함께 실제 게임 플레이 영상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입니다. 선공이고 패에 아라리와 나시만 있네요. 아라리를 먼저 내줍니다. 나시는 일 에너지로도 괜찮기 때문에 선공도 꽤 괜찮습니다. 일단 몬스터볼을 써서 주리비안을 획득했네요. 주리비안을 깔아주고요. 박사의 연구를 써줍니다. 세레비가 나왔으니 깔아주고 몬스터볼을 또 써줄게요. 세레비가 또 나왔네요. 일단 내지 않고 턴 종료하겠습니다. 상대는 박사의 연구를 썼네요. 몬스터볼까지 썼습니다.
개구마루와 비밀의 호박을 냈고 시라소몬의 에너지를 줘서 주리비안을 공격했네요. 다시 제 차례고 일단 아라리에 에너지를 줘서 나시로 진화시킵니다. 그리고 공격해줄게요. 아, 뒷면 사십 데미지를 입혔습니다. 주리비안은 어차피 여기서 한 번 더 공격당해도 미나로 체력 회복을 시켜주면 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상대는 개굴닌자로 진화시킬 건지 개굴반장으로 만들었고 진화시키지 못하게 프테라 이엑스로 진화시켰네요. 후턴이면 큰일 날 뻔했네요. 상대는 또 박사의 연구를 써줬고 음... 프테라로 공격할 예정인가봐요. 프테라에 에너지를 줬네요. 그리고 상처약으로 시라소몬을 회복시킵니다. 다시 주리비안을 공격해줬습니다. 일단 미나가 또 나와줘서 주리비안은 또 버틸 수 있겠어요. 미나 한 장으로 주리비안 체력을 회복시켜주고 이제부터 세레비에 에너지를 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시로 공격! 과연 이번엔... 아, 또 뒷면. 다시 상대 차례고 이제 상대는 개굴닌자까지 완성했네요. 그리고 이슬을 써주는데 바로 여기도 뒷면이라 에너지도 못 채웠네요. 그리고 개굴닌자로 주리비안을 공격해주고 시라소몬을 또 회복시켜줬습니다. 다시 제 차례인데 일단 에너지를 세레비에 주고 미나로 주리비안을 또 회복시켜줍니다. 그리고 나시를 공격해줄게요. 이번엔 뒷면이 나와도 시라소몬이 기절하니 괜찮습니다. 상대는 이제 프테라를 내줬네요. 일단 몬스터볼을 써줬고 개구마루를 또 내줬네요. 이번엔 개굴닌자 특성 없이 바로 공격해줬군요.
어차피 나시는 쓰러질 때까지 버텨주면 되니까 에너지를 세레비에 더 줬고요. 세레비 한 장 더 깔아줄게요. 그리고 상대 공격! 아, 나 또 뒷면. 프테라는 이제 세레비 공격에서 앞면 두 개만 나오면 쓰러지게 됩니다. 상대는 개굴닌자로 세레비를 공격해줬고 프테라로 나시를 기절시켰습니다. 이제 세레비를 내줄게요. 에너지 세레비 하나 더 줘서 네 개 만들고 공격해주겠습니다. 과연? 와, 이번에도 뒷면만 나오나 했다. 이렇게 프테라 쓰러뜨리면서 승리! 이제 두 번째 배틀입니다. 이번엔 후공입니다. 패에 주리비안밖에 없으니 내줍니다. 상대는 슬리프와 라이투스를 냈네요. 음, 무슨 덱이지? 제 차례고 몬스터볼을 써줘서 세레비를 얻었습니다. 깔아주고요. 이번엔 박사의 연구를 써줍니다. 아라리랑 몬스터볼이 나왔으니 아라리는 깔아주고 몬스터볼을 또 써줍니다. 세레비가 나왔네요. 세레비도 깔아줄게요. 그리고 세레비에 에너지 하나 먹여주겠습니다. 어차피 나시는 에너지 한 개만 필요해서 괜찮거든요. 상대는 슬리프에 에너지 하나 주고 끝냈네요. 다시 제 차례! 나시가 나왔습니다. 그럼 이제 아라리를 나시로 진화시켜주고 주리비안에 에너지를 줘서 나시랑 교체해줄게요. 나시 체력이 많아서 공격 버티기 좋거든요. 그리고 샤비로 진화시키고 초련을 써주고 턴 종료하겠습니다.
상대는 이제 뮤츠를 냈네요. 스피드업으로 뮤츠로 교체했네요. 아, 가디언이 나와서 그렇구나. 괜찮습니다. 아직 염동력밖에 못 쓰니깐요. 이제 제 차례고 나이스! 샤로다까지 나와서 바로 진화 가능하네요. 나시에 에너지 하나 주고 샤로다까지 진화시켜줍니다. 그리고 미나로 나시 체력 회복시켜주고 공격! 과연? 아, 무슨 맨날 뒷면이냐고. 이제 상대 턴입니다. 초련을 썼네요. 음... 에너지 없는 세레비로 가야겠습니다. 이러면 세레비는 사이코 드라이브로 끝나게 되는데 에너지 있는 세레비로 가야겠습니다. 운을 빌어야겠네요. 세레비에 에너지 하나 더 주고 공격해주겠습니다. 제발 앞면 세 개. 오! 세 개! 뮤츠 컷! 이제 상대는 슬리프를 냈습니다. 그리고 슬리프를 슬리퍼로 진화시켜줬네요. 일단 잠듦의 추를 썼는데 잠자버렸고 공격하네요. 그리고 저는 바로 깨어났습니다.
이제 제 턴이고 세레비에 에너지 하나 더 줘서 공격해줍니다. 아씨, 쫄렸다. 앞면 딱 두 개 나오면서 승리! 지금 보신 것처럼 나시 세레비 덱을 운영하시면 되겠습니다. 초반에 나시로 공격해주고 뒤에서 세레비의 에너지를 계속 주면서 마무리는 세레비로 하는 방식인 거죠. 덱 운영하기도 상당히 쉽고 괜찮아서 어렵지 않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덱을 어떻게 운영하는지 모르시겠다면 엑스퍼트의 세레비아 한번 대전해보면서 익혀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이 나시도 좋지만 이번 사이코키네시스 나시도 꽤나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번 영상에는 사이코키네시스 나시를 활용한 세레비 덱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즐게 마세요.